오늘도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으로 행복한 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행복, 예수 그리스도로 시작했던 이천이십일 년 예수님으로 행복한 한 해를 보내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삶은 진정한 행복이 있을 수 없음을 주님을 만난 성도들은 다 경험하고 그렇게 고백드릴 것입니다. 어느 해보다도 버겁고 힘들었던 코로나십구의 삶이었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도우신 주님의 은혜로 우리는 행복했고 또 새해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한 해 동안 참 버거운 삶 가운데 애쓰셨고 고단한 길을 걸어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 사랑하는 동역자들의 인생의 발걸음 발걸음 속에 함께해 주신 주님으로 오늘 이 마지막 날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이 절로 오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혹은 복음을 들을 때 두 종류의 반응이 나타남을 성경을 통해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복음을 거부하고 핍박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복음을 환영하고 복음 앞에 감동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소극적일 때는 그 복음에 대하여 무관심함으로 나타나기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과 바나바 복음을 증언함 앞에서 저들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우리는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복음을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자신을 쫓아내는 사람들에게서 신발의 티크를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떠나게 됩니다. 복음을 거부하고 끝까지 받아들이지 않는 자에게는 엄청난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영접한 자에게는 언제나 기쁨과 성령이 충만합니다. 복음을 받아들이느냐 거부하느냐, 오늘 여러분과 저를 만나주셨던 성령께서 아직도 이 복음을 만나지 못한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지인들에게 새해에는 복음이 흥왕하게 전달되어 저들도 우리와 같은 믿음의 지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자, 사십이 절과 사십삼 절은 바울이 첫 번째 설교한 후에 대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비시디아 안디옥 회당에서 하나님의 언약의 역사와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에 대하여 그리고 부활에 대하여 위로의 말로 전하였던 그 설교를 들은 저들은 뭐, 무엇을 요청합니까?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해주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청하되, 이 청하다라는 단어는 그들이 거듭거듭 간청하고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바울의 설교를 듣고 충격과 더불어 감동을 받습니다. 그리고 말씀의 갈급함이 생겼습니다. 이전에 율법주의자들에게서 들어보지 못한 생명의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다음 안식일에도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듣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생겨나는 것이죠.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비시디아 안디옥 회당에서 바울이 설교할 때에 그들은 다음 안식일에도 위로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전해달라고 요청하고 있었죠. 저들은 수백 년 동안 반복되었던 랍비의 전통이 아닌 전혀 새로운 생명의 말씀을 들었던 것입니다. 이 바울이 전한 말씀의 핵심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아들 되심, 그리스도의 통치와 부활의 관계, 죄사함과 의, 종말론적 하나님 나라의 관계에 대하여 바울은 첫 설교에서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바울 복음의 핵심은 새로움이 아니었습니다. 단순한 새로운 내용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생명의 복음이었습니다. 그 생명의 복음의 핵심은 하나님의 사랑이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십삼 절에 이렇게 권면합니다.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그럴 때 우리는 평안하고, 그럴 때 우리는 안전하고, 그럴 때 우리는 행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올 한 해 많이 드린 찬양 중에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은혜가 아니었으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었고 또 새해에도 기대할 수 없었습니다.
오늘 바울이 저들에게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그 권면으로 이천이십일 년을 마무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사십사 절과 사십오 절은 그 다음 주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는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사십사 절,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한 주 동안 이 바울의 복음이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또 전해져서 그 지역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에 대한 기대감이 생겨서 그 다음 안식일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사십오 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한편의 사람들은 그 복음을 듣고자 감격과 기다림과 설레임의 반응이 있는 반면에 종교 기득권자들은 이 바울을 시기합니다. 여러분, 시기라고 하는 것은 마음속에서 부글부글 끓어올라 주체할 수 없는 감정을 가리키는 것이죠. 여러분, 이전에 랍비들은 가르치거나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얼마나 많은 지식이 있는지, 많은 것을 알고 있는지 그 모든 초점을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사람들의 시선을 가져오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시선이 자기가 아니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그 시선들을 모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런 바울을 저 종교 기득권자들은 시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기로 어떻게 합니까? 반박하고 비방했다라는 것입니다. 사십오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는 바울과 바나바가 선언하는 내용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담대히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자, 여기 마땅히라는 단어에 밑줄을 그어 보실까요? 의무에 따라 반드시 행해져야 하는 것을 말하는데, 복음은 선포할 때 먼저 누구에게 선포되어졌는가? 유대인에게 선포되어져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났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복음이 유대인들에게 먼저 전해졌는데 이 유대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배척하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복음이 이방인에게까지 이 복음이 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복음을 들을 수 있는 은혜가 주어졌지만 저들은 이것을 은혜로 여기지 아니하고 종교 기득권자들은 이 복음을 핍박하고 복음 전하는 자들을 박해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방인들은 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이 복음 앞에 감격함으로 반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여기서 이방은 어떤 특정 지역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 외의 모든 족속을 이방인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우리들만의 공동체가 아닙니다. 교회는 이방인들에게 열려져야 합니다. 교회는 세상 사람들에게 다가가야 합니다. 이것이 교회의 수용성입니다. 교회는 배타적이 돼서는 안 됩니다. 진리는 배타적이어야 하지만 저들을 향해 이 복음을 가지고 우리는 수용하는 마음으로 다가가고 이 복음을 증언해야 할 것입니다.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자, 이사야 말씀을 인용하고 있죠. 자, 여기서 너를 이방의 빛, 여기서 너는 메시아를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십니다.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지금 이 시대에, 이천 년 전 그 시대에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는 자로 택하셨다, 세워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십팔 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작정된 자, 자, 작정된 자 밑줄 한번 그어보실까요? 이 말은 지명하다, 지정하다라는 뜻입니다. 그 지정은, 그 지명은 과거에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그 과거에 이루어진 그 지정의 사건이 오늘 현실에 열매를 맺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명하신 시점은 과거지만 그 과거에 지명하신 결과가 오늘 현재적 열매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원은 오늘 내가 주님을 영접한 것 같지만 이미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기로 작정하셨기에 그 작정의 효과가 오늘 나타나는 것으로 우리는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십구 절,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퍼지니라 복음이 사방으로 퍼져나갔다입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자, 복음을 들을 때 성령으로 충만할 때 기쁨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있는 반면에 기존에 자기의 기득권을 가지고 주장하는 자들은 이 복음을 핍박하고 복음 전하는 자들을 박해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복음 앞에 어떠한 반응입니까? 복음 앞에 마음을 닫아버리고 복음을 배척하는 자입니까? 아니면 복음을 받아들이고 복음 앞에 감격하고 복음 앞에 회개하고 복음 앞에 결단하는 제자들의 반응입니까? 항상 복음은 두 부류로 나눕니다. 알곡과 쭉정이로 나눕니다. 양과 염소로 나눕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타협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는 복음 대신 예수 그리스도로 행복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가는 곳을 이끄셨고 오늘 여기까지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항상 있으라. 오늘 이 마지막 날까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항상 계심으로 주님의 은혜로 한 해를 살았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힘든 시간 이겨왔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내가 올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우리 그렇게 오늘 이 한 해를 마무리하시고 또 새해에도 하나님의 주실 은혜를 기대하면서 특별히 오늘 송구영신 예배를 이 예배당에 오셔서 혹은 가정에서 드리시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확인하고 또 새해를 소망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